3대 신용평가사에서 한국의 4월, 5월 위기설을 정식으로 제기하였습니다. 그만큼 한국 상황이 심각하다는 것인데요. 올해 4월 정리의 평가에서 국가신용등급 전망이 하향될 수 있다는 점과 5월 공매도 재개에 따른 대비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IMF에서도 한국의 저출산 고령화와 부채 부담 폭발을 경계해야 한다고 경고하였습니다. 한국의 GDP 대비 국가 부채 비율은 53%에서 2026년에는 70%까지 상승해서 부채가 너무 빨리 증가하는 것을 정식으로 경고한 것입니다. 또한 인구 감소 문제가 심각해서 국가 재정에 타격을 줄 수 있어 자녀를 낳을 수 있는 환경을 조정해줘야 한다고 합니다. 다른 선진국에서는 코로나로 증가한 부채를 줄이기 시작하고 있는데 한국은 계속 증가할 전망이어서 더욱 큰 심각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기재부에서는 한국의 국가 부채가 심각한 상황이 아니라고 우기고 있습니다. 맥킨지 보고서에서는 한국을 가계부채 7대 위험 국가로 꼽았습니다. 또한 가계부채 증가 속도 너무 빨라 시한폭탄을 안고 살고 있는 한계 가구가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정책당국에서는 민간은 대출을 줄이라고 은행 대출을 조이고 있지만 국가 부채는 크게 들어 558조의 슈퍼에다 추가 예산까지 편성하고 있고 각종 세금과 부동산 보유세를 늘려 증세 부작용이 심각할 것이며 경기 침체로 인한 세수 부족을 적자 국채를 발행하여 한국 국가 채무가 1000조를 넘고 있습니다. 세계 3대 평가 사회의 시각과 IMF 시각이 우리나라를 이렇게 보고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 경계감을 가지고 자기의 자산에 대한 관리를 철저히 해야 할 것입니다.